창원에 살고 있습니다. 늘해피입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제가 예전에 그 처음 주식을 접할 때 이렇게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이렇게 그 앉아서 어떤 분이 올라와서 스피치를 하시는데 가슴이 막 뛰더라고요. 아, 저런 분이 했다면 나도 할 수 있다. 제 시작은 나도 할 수 있다 였습니다. 전 나 못하겠네가 아니라 <laughs> 제가 삼십 대에 남편과 사업을 시작할 때, 어, 맨땅에 헤딩이 아니고 대출을 받아서 그 싹수 노란 네 남편을 네가 뭘 믿고 이렇게 같이 사업을 하려고 하느냐. 갖가지 이렇게 반대에 무릅쓰고 <laughs> 제가 사업을 시작했고, 지금은, 어, 어, 세월이 지난 지금은 그 일본에서 손님이 오고 중국에서도 손님이 옵니다. 왜 오겠습니까? <laughs> 같이 손잡고 일 좀 해보자고.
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래서 그때 그 뭐 다른 분들은 선산도 팔아오고, 어, 친정집 논도 팔아오고 이래가지고 사업을 했는데 그분들 다 사라지고 없더라고요. 단지 제 열정과 저희 남편과 같이 똘똘 뭉쳐서 그래, 둘이서 항상 할 수 있다, 우리는 할 수 있다 이러면서 한 것 같습니다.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. 제가 팔 년 전에, 어, 아빠님을 만났을 때, 어, 저는 그 새아이 엄마입니다. 일단은. 그리고 그 친정아버지를 제가 오랫동안 모시고 살았는데요. 그 아버지가 중환자실에 들어있을 때입니다. 그때도 저는 주식을 했습니다. 왜냐하면, 어, 제가 하는 사업이 나중에 잘못되었을 때 노후 보장으로 주식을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었거든요. 그게 내 제 꿈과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그 중환자실에서도 저는 채팅을 하면서 오늘도 행복합니다 하면서 제가 채팅을 한 기억이 납니다. 그래서 뭐 제가 천 퍼센트를 수익을 내고 뭐 백 퍼센트를 아니, 백 퍼센트가 안 되면 수익을 취하지 않는다 그렇게 하지만 그게 저희 목표지 여러분의 목표가 아니지 않습니까? 왜냐하면 그 각각 개개인의 그런 뭐 사정이 있지 않습니까? 뭐 저는 돈이 없어요. 저는 건강이 없어요. 또 뭐, 어, 저는 의지가 좀 약해요. 이런 분도 있고, 제가 팔 년 전에 그 시작할 때는, 어, 진짜 어느 분이 손을 들고 투자금이 얼마예요? 이랬는데 오억이라더라고요. 저는 깜짝 놀랐어요. 그렇게 큰 돈을 주식을 하다니 이러면서. 그러면 제가 처음 시작할 때 얼마나 작은 돈으로 시작했는지 여러분도 아시겠죠? <laughs> 저는 지금 단위를 바뀌었, 바꿨습니다.
어디서 어디서 어디에서 일에서 두 자리로.
<laughs> 많이 바꿨습니다. 그래서 동네 부자는 된 것 같고요.
그래서 꿈과 목표만 있다면 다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제 사업이 그랬고 또 제 주식 사업이 그렇습니다. 저는 항상 사이드 잡, 뭐 부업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주식도 대단한 사업이고 제 사업도 대단한 사업이기 때문에 저는 항상 두 가지를 똑같이 한다고 그렇게 어디가 또 당당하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저는 어 거의 뭐 소파의 촉감을 잘 모릅니다. 거기 앉아서 티비를 본 적이 거의 없어가지고 막 다니면서 막 남편이 안방에서 텔레비 보면은 거기에서 이제 지나가다 휙 보고 어 그래 그래 이러면서 지나가 버리고. 그래서 왜냐하면 애, 아이 세 명을 키우고 그리고 이제 뭐 친정아버지는 그때 돌아가셨지만 또 저 저희 시어머니가 계시거든요. 거의 부양을 제가 그 결혼하고부터 수십 년간 지금 제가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티비를 <laughs> 볼 수 있는 시간 여유조차도 없고요. 그걸 양, 양분해가지고 쪼개서 저는 항상 열심히 합니다. 어, 한 달에 책을 한 네다섯 권 정도는 읽습니다. 언제 읽냐고요? <laughs> 걸어다니면 읽습니다. <laughs> 그게 습관이 돼가지고 화장료, 메이크업, 어, 출근하면서 차 속에서 합니다. 방송 들으면서 운전하면서 그리고 메이크업도 합니다. 저는 그렇게 수년간 살아왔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잠을 자지 많이 자지 않아도 어, 행복하고 또 목표가 있어서 행복하고 또 그 일이 단계 단계 밟아서 올라가져서 너무 행복합니다. 제가 그 마이너스로 사업을 시작할 때도 항상 당당했던 이유가 지금 어렵지만 나중에 잘 될 것이라는 걸 봤었고, 제가 아까 뭐 두 손, 한 손 들고 또 이렇게 제스처를 했지만 작년 시월 달에 그렇게 어려울 때 그 찬바람이 불어올 때도 찬바람 뒤에는 오늘 오니까 너무 봄 날씨더라고요. 이 봄이 올 것이라는 것을 이렇게 춥지만은 나중에 따뜻한 날이 분명히 있다고, 그것도 불과 일 년 안에는 꼭 올 거라고 저는 생각했기 때문에 그게 어렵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어 각자 이렇게 지금 다 보니까 눈이 초롱초롱 하시고요. 다 저보다 여유가 있으시고 또 더 멋지시고 이러기 때문에 누구나 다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그렇게 해왔습니다. 그래서 늘 해피처럼 하지 말고요. 여러분처럼 하십시오. 여러분의 그게 뭐 개인 사정이 어떤지 제가 잘 모르지만 그 사정에 맞게 만약에 내가 백만 원이라면 이 백만 원을 열 종목을 아니면 백 종목을 나눠서 내가 백 퍼센트, 이백 퍼센트, 삼백 퍼센트를 키우겠다. 그래서 그 안에 그 내 수익을 취하겠다. 이렇게 목표를 정하신다면 돈이 문제가 아닙니다. 꿈과 목표와 희망이 있다면 잠이 어찌 오겠습니까? 저는 한 평균 잠을 네 시간 정도 자는데요. 하루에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자는데 잠이 부족하지 않아요. 왜냐하면 꿈과 목표가 있으니까 맨날 눈이 초롱초롱하고 막 뭔가 좋은 일이 있을 것 같고 막 그렇습니다. 제가 그 한마디만 드리겠습니다.
네, 아니요, 네, 네.
자랑, 자랑 좀 하겠습니다.
하세요.
저는 뭐든지 잘할 줄 알거든요. 그래서 뭐 어디 나가면 나 음주 가무가 출중한 집안에 태어나서 노래 잘한다, 춤도 잘 춘다, 저희 해가지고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고 막 이러면 막 그냥 항상 웃기고, 그 제가 하도 이제 사업을 이렇게 하다 보니 세금이 엄청 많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 세금 어쩌면 안 낼까 이렇게 하다가 역발상으로 생각해 봤어요. 아, 내가 세금을 엄청 많이 내고 그 다음에 내가 돈을 너무 많이 남기자 이랬는데 결국에는 어, 제 그게 목표가 꿈이 하늘에 닿았던가 <laughs> 봐요. 제가 납세자의 날에 상을 받습니다. 세금 많이 냈다고.
네, 축하드립니다. 어, 누구는 사업을 하시면 누구는 어떻게 하면 세금을 적게 낼까, 탈세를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실 때 역발상으로 그래 많이 내고 많이 벌자 <laughs> 라는 생각하셨던 것 같습니다.
예, 그래서 그 주식이 결코 어렵지 않더라고요. 왜냐하면 제가 삼 개월 동안 메모했던 그 아빠 방에 들어와 가지고 제가 공부했던 그 내용을 계속 아버지가 울고 먹고 이렇게 강의하시는 거예요. 새로운 걸 개발하시지 않고, 야, 찢어, 분산해, 그리고 비중 지켜, 그리고 늘려, 뭐 이 이야기만 계속 하시는데도 회원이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. 그런데 중요한 거는 또 회원이 바뀌기도 해요. 왜냐하면 그분들이 그 이렇게 아주 단순한 거를 이, 근데 잊는다고 할까요? 그렇게 처음에는 막 하다가 이제 그게 지겹고 식상해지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 이렇게 뭐 다른 일 하시던 일로 돌아가시거나 아니면은 이걸 중도에 아, 나 주식 끊었어요. 주식 끊으면 안 되잖아요. 밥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제가 하루에 삼시세끼 먹는 그거 때문에 저도 열심히 주식도 하고 사업도 하는데, 그러니까 하여튼 그 삼 개월 동안 배웠던 그거를 계속 그냥 이렇게 계속 지속적으로 하시다 보면은 아주 커지고 동네 부자가 꼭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그렇게 됐습니다. 그래서 네, 어, 질문 받아도 돼요?
아, 현피님, 네, 질문 받을 건데요. 계좌가, 네, 잠깐만요. 네. 건물주님, 건축가 되시려면 좀 기다리세요. 조금 인내를 하셔야 돼요. 한 궁금한 게 계실 게 많이 계실 건데, 해피님은 처음부터 계좌 이렇게 커지셨나? 이게 궁금하신 점 많으실 텐데, 앞에 지금, 지금 이거 육백 퍼센트짜리죠. 어, 요거 뒤에 서울옥션 육백 퍼센트 먹고 또 먹고, 밑에 사진이 하나 있는데 그건 잘랐습니다. 제가. 너무 귀여워가지고. 삼성전자 우선주하고 삼성전자 지금 갖고 계신데, 어, 삼성전자로 이백 퍼센트 넘는 수익 보신 분, 이 계좌 말고 다른 데서 보신 분. 근데 사놓고 한 번도 고민 안 되셨어요? 삼성전자.
고민 안 합니다.
고민 안 하셨어요? 네.
삼성전자는 저보다 더 똑똑한 연구원들이 더 많고 더 잘하기 때문에, 저는 제 개인 회사이기 때문에 제가 노력하면 키울 수 있지만은 삼성전자는 제가 어떻게 할 수 없잖아요.
네. 음.
그 숟가락만 딱 올려놓고 이렇게 내려와도 걱정 안 합니다.
음.
이 회사가 절대 망하지 않을 거라는 그런 믿음 때문에.
곁다리.
네네. <laughs> 곁다리 붙어갖고 그냥 조금씩 파먹고 있습니다.
곁다리로 믿음으로 가시는 거고. 아, 처음에 말씀, 예.
배당을 굉장히 많이 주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 안 팔 겁니다, 저는.
아직도 갖고 계신다고요.
예, 예.
네.
<laughs> 지금 그 우선주하고 본주하고 같이 있는데 평균 수익이 뭐 별, 그때만 해도 열 주, 열다섯 주인 것 같아요.
대단하시죠? 네네네.
서른 주를 갖고 있었더니 너래피 찢어 이래가지고 아버지가 찢으라는 말 <laughs> 찢었어요.
네. 그것도 찢으셨어요. <laughs> 자, 그리고 해피님 가입하고 나서 얼마 안 돼서 굉장히 힘드셨다고 하셨는데, 그냥 해피님 처음부터 그냥 잘 될 거라고 생각하셨던 분도 있, 있어요.
아, 아니요. 그, 왜냐하면은 제가 주식이라는 거를 처음 이렇게 했는데 회원을 가입하고 보니까 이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데 하나도 못 알아들어서 뭐 일단 욕도 적고 <laughs> 썩을 뭐 이런 거.
네.
제가 처음 갔을 때 차점 고점에 왔었는데 사면 뒤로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나는 이 마이너스가 왜 자꾸 나지? 다른 사람은 다 좋다고 차차차 뭐 또 이렇게 또 띠띠빵빵 이러면서 막 노래 부르시고 노래도 많이 틀어주셨거든요. 근데 저는 기쁘지 않았습니다. 제 사는 것마다. 그러니까 선배들의 그 선배들이 이렇게 추천된 거는 처음 보시면 그걸 막 사면요, 뒤로 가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항상 이익을 깔고 가라는 게 이제 새로운 음, 이게 추천주가 나오면은 미리 사서 이렇게, 어, 팔할 때 사서 빨갈 때 판다. 그거 아주 단순한 진리. 그것만, 이쁜 거는 절대 따라가지 않는다. 이거 단순한 것만 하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.
질문 아까.
아, <laughs> 초보자인데요. 솔직하게 지금 늘~해피님이 돈 삼백만 원밖에 없어. 이거 갖고 모든 걸 다 삶이 우지저지하는데 지금 삼백만 원 갖고 포트폴리오를 나는 어떻게 구성할 거야?
일단은 <clears throat> 그 삼백 프로, 어, 삼백만 원, 삼백만 원을 갖고 사실은 이제 지금은 그 어느 정도 이제 스케일이 되고 이제 제가 경험이 이제 많다 보니 이렇게 이제 되는데 그때만 해도 제가 그, 어, 삼립식품이라고 천삼백만 원치를 산 기억이 나요. 그런데 이제 그렇게 안 하겠죠. 이제 삼백만 원만 갖고 있으니까 나는 더 많은 종목을 늘리면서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짜겠죠.
아니, 그렇게 너무 추상적인 거 말고요. 그 예전에, 예전에 해피님이 생각하시지 마시고 지금 상황에서 지금 상황에서 본인이 삼백만 원밖에 없어.
지금은
이거 갖고 내 삶이 유지되지 않는 주식을 나는 지금 뭘로 포트폴리오를 짤 거라는 한 네.
종목을 말씀하시는 거예요? 아니면은 뭘로 말씀, 말씀?
종목이죠. 오십, 예를 들어서 어떤
아니, 종목은 지금 얘기하시면 비방송이 되잖아요.
그러니까
업황에 대해서 업황
<laughs> 네네.
그거 좀 이따가 부자아빠한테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. 지, 그거는 네, 지금 네, 해피님한테 말씀드릴 게 아닌 것 같습니다. 네. 다른 질문 있으시면 네.
질문 한 가지 지금 저 해피님께서 공개해 주신 종목이 지금 수익률 높은 데서부터 순서대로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 틀림없이 지금 파란 것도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대충 비율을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?
많아요. 예, 예. 그런데 파란 거는 많지가 않아요.
아,
왜냐하면 처음에는 어, 한 칠십 퍼센트가 파란 거였습니다. 사면 빠지고 사면 빠지고. 아마 처음 경험해 보시면은 이 아버지 방 맞아, 좋은 방이라고 찾아왔는데 이 맞아, 부채도사 맞아 이래. 진짜 처음에 좀 욕도 나오죠. <laughs> 칠십 퍼센트가 파란 거였는데 그게 그 파란 게 색깔을 바, 바꾸면서 이렇게 빨갛게 올라, 저는 키워서 잡아먹는, 낳아서 잡아먹는, 일단은 키우기도 하지만은 그냥 방치 방목해놓고 그게 어느 정도 올라와야 제가 수익을 취하기 때문에 어차피 뭐 상이 나온다든지 백 퍼센트가 된다든지 이백 퍼센트 그때 되면 아, 종목이 있구나. 최근에 그 제가 깜짝 놀랐던 게 한창이 언제 산지도 몰랐는데 한창이 백 퍼센트가 넘으니까 그게 보이는 거예요. 약간 그래 밑에 파란 거 많습니다. 그런데 지금 현재로서는 비율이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. 저는 이제 팔 년 동안 이제 세월이 지났기 때문에. 근데 그 주식이 파란 주식도 언젠가는 이게 올라온다는 걸 알기 때문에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. 그리고 방목을 하고 있는 겁니다.
음.
종목은 엄청 많습니다. 세다가 잠이 듭니다. 엄청 많아요. 찍고 또 찍습니다. 집에 저기 만약에 집에 가가지고 제가 저 평소에는 일을 하고 그리고 채팅만 합니다. 제 계좌를 열어보지를 못해요. 시간이 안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 저기 집에 가서 며칠 거의도 한 거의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열어볼까 말까 합니다. 그러면은 거기서 이제 어느 정도 튀고 이런 거는 좀 잘라주고 그리고 종목을 늘리고 그리고 이제 내가 사-, 평소에 사고 싶던 메모했다가 또 주문하고 이런 식으로 합니다.
그러면 엠티에스 지금 스마트폰에 그 안 깔아놓으셨죠?
없습니다. 절대 없습니다.
네, 지금 안 깔아놓으셨습니다.
왜, 예, 왜, 왜냐면 제가 이제 뭐 업무적인 일로 이제 원래를 이제 평일날 이렇게 가는데 은행 지점장님도 들고 있어요.
네.
뭐 보는 주식 보고 있어요. <laughs> 그리고 진짜 그 중견기업 사장님들도 다 들고 있어요. 뭐 보는 주식 보고 있어요. 저는 주식 엠티에스 깔지 않습니다. 예.
일주일에 한 번 예약, 매수, 매도 걸어놓으시고요. 매도도 그냥 자주 안 하시잖아요. 쭉 올라와서.
예. 한 뭐 삼백, 일단 기본은 왜냐하면 백 퍼센트 제가 서울전자통신이라고 백 퍼센트에 잘라먹고 자랑해, 차게 자랑했다가 그 수익이라고 잘랐냐 하면서 혼낸 적이 있어가지고 백 퍼센트는 비린 시세로 저는 수익으로 생각하고 한 그래도 이백 퍼센트, 삼백 퍼센트 이상 돼야 제가 수익을 취합니다.
네. 네, 다른 질문 있으시면 한, 한 분만 더 뵙고, 네, 부자아빠님 강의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.
보유 기간을 어느 정도까지?
제가 해보니까요, 평균적으로 한 일 년 안에 나오는 게 있고요. 한 이, 삼 년 정도. 그리고 이제 그 최근에, 어, 제가 최근에 그 뭐였죠? 저기 찍을 시간이 없어가지고. 아, 남선 알루미늄 하고 그거 말고 또 다른 종목이 한 게 있는데 한 사 년 정도 보유를 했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게 오백 퍼센트, 육백 퍼센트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일 년에 백 퍼센트 괜찮지 않습니까?
평균, 음, 평균 이, 삼 년 갖고 계시고 이, 삼 년 안에 일 년 안에 짧게 나오는 것들은 백 퍼센트 나오는 거 있는데, 예.
그죠? 근데 팔 년 동안 지금 또 계속 갖고 있는 것도 있어요.
삼성전자 같은 거 갖고 계신 분, 예.
예.
한 번만 더 아까 예.
아, 저기 계좌를 많이 찢다 보면 종목당 수익은 많지가 않잖아요. 근데 전체적인 계좌 수익이 그래도 내가 마- 만족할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올라오는데 기간이 한 어느 정도 처음에 걸리셨는지.
아,
그런데 그렇게 설명하기보다는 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투자금이 작기 때문에 내 투자금을 늘리는 데 목표를 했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뭐 그, 거기에 나오는 수익률이 중요한 게 아니라 뭐 오백 퍼센트, 천 퍼센트 가는 그걸 보고 내가 흥분했다. 한미약품 같은 경우에도 육백오십 퍼센트 이런 거 수익을 취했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를 팔아서 다시 추천주로 갈아탔기 때문에 그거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는데요.
계속 키우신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어, 처음 지금 계좌가 작으신 분들, 천만 원 미만 계신 분들은 예, 이게 스노우볼 효과라고 말씀드리잖아요. 이게 눈을 굴릴 수 있는 긴 언덕과 눈, 이 씨앗이 있어야 되잖아요. 이것을 씌울, 씨앗을 키우기 전까지 계속해서 갈아타시면서 키우신다고. 그리고 외부에서 어차피 투-, 주식 투자를 하시면서 또 자금을 또 갖고 오시기 때문에 그렇게 키워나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나머지 질문 없으시죠? 인사드리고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한마디만 하겠습니다.
네네.
여러분 사랑합니다. 저는 사랑이 아주 충만합니다. 왜냐하면 사랑하는 내 남편, 사랑하는 내 딸아, 항상 그렇게 또 공장장님 전화 저한테 혹시 올 일 있으면 사랑하는 공장장님, 좀 약간 막 그런 말을 참 많이 합니다. 저는 여러분들을 다 사랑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도 사랑의 씨앗을 뿌리다 보면은 계좌도 진짜 탐스럽게 열릴 겁니다. 여러분 큰 부자 되시고 동네 부자도 되시고 그리고 그 넘어서 큰 부자가 더 큰 부자가 되시기를 제가 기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.